이번 주 암송 요절은 사도행전 17장 25절입니다. 네. 우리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또 무엇이 한 것처럼 사람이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사도행전 17장 15절 말씀. 아멘. 오늘 암송 요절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이 아덴이라는 도시에서 하고 있는 말입니다. 이 아덴이라는 도시는 헬라 철학 문화의 중심지였습니다. 이 고개만 들면 우상이 있고 또 고개만 돌리면 우상 신전들이 즐비하게 세워져 있었던 곳입니다. 이 모습을 지켜봤던 이 바울은 마음이 격분했다, 바울이 격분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 사도 바울은 이 회당에서 유대 사람들 그리고 이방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토론을 합니다. 이 아덴이라는 도시에는 이 두 학파가 왕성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 에피쿠로스 그리고 스토아 학파입니다. 이 아덴의 최고의 학파로 여겨졌던 일컬어졌던 이 에피쿠로스와 이 스토아 학파 철학자들과도 논쟁을 합니다. 그 논쟁의 내용은 신에 대한 토론이었습니다. 신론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바울이 이러한 논쟁에서도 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바울 혼자서 그 많은 무리를 상대하는데도 오히려 이 사람들이 바울의 말을 듣기 시작하는 것이죠. 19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7장 19절인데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이 바울의 설교를 들으려고 사람들이 바울을 아레오바고 법정에 세웠다는 것입니다. 이 아레오바고 법정은 이 지도자급들이 모여서 재판을 하고 중요한 행정을 논의했던 그런 곳입니다. 바울의 그 새로운 가르침 그리고 그 신이, 바울이 믿는 신이 궁금했기 때문에 이렇게 법정에 세웠다는 것이죠. 알지 못하는 신을 섬길 정도로 이 종교에 대한 관심이 엄청났던 이 아덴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사도 바울은 그 아덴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제대로 알려주어야겠다라고 마음먹었을 것입니다. 모든 아덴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24절과 그리고 오늘 암송했던 25절 함께 묶어서 보겠습니다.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이 바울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소개하면서 이 아덴의 우상들과는 차원이 다른 분이다라고 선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손에 좌지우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많고 많은 여러 신들 중에서 하나님이 그런 신이 결코 아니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사도 바울은 분명하게 하나님을 소개하는데 이 부활의 생명을 보내신 그리고 새 생명을 얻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천지의 주재가 되시고 그리고 온 우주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그리고 호흡과 이 만물을 주시면서 적극적으로 은혜를 베푸셨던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 저와 여러분들도 그 은혜를 지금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를 알려주는데요. 28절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그의 소생이라. 이 창조주 하나님 때문에 힘을 얻고 움직이고 존재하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천지의 창조 그리고 천지의 주재 되시는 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할 때 힘을 공급받습니다. 창조주로 고백할 때 당당함이 있고 주눅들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존재라는 그 사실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할 때 밝은 미래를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듣고 반응이 두 가지로 갈리는데요. 그런 신이 어디 있느냐라고 바울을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말을 한번 더 듣고 싶습니다 라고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받아들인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창조주로 고백한 그 사람들은 그 이전에 누리지 못했던 것들을 누렸을 것입니다. 더 이상 우상들에게 잘 보이려고 쫓아다니고 그렇게 눈치 보는 인생이 아니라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시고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이 창조주 하나님 때문에 그 감사하는 인생으로 변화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때문에 자유함을 누리고 소망을 기대하고 밝은 미래를 맞이했을 것입니다.
우리 동인의 모든 성도님들께서도 천지의 주재 되시는 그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시면서 이 창조주 하나님 때문에 삶의 자리에서 힘을 공급받으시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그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다다익선, 이 말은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자성어입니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라는 뜻이죠. 사람들은 많아야 좋다고 생각해서 당장 필요가 없는데도 쌓아두거나 쟁여놓기도 합니다. 때로는 불의한 방법으로 더 많이 취하려고 하죠. 그리고 많이 있으면서도 더 가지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다다익선이라는 가치관이 욕심으로 그리고 욕망으로 변질되면 불의한 모습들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빈익빈 부익부는 더 극심해지고 이 양극화 현상이 가중되면서 사회가 퍽퍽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소소익선은 어떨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사기 6장에서 미디안 군대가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 동굴로 도망가고 숨기 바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쫓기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동안 지어놓았던 그 먹을 것, 키워놓았던 가축들을 다 빼앗겼습니다. 얼마나 징그럽게 많고 얼마나 싹쓸이, 남김없이 싹쓸이 갔던지 그 미디안 군대를 메뚜기 떼와 같았다라고 6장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땅이 황폐해지고 그리고 삶의 터전이 짓밟히니까 억울합니다. 하나님, 저희 좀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부르짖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기도 소리를 들으시고 이 한 사람을 세우시는데 바로 기드온입니다. 이 기드온을 필두로 해서 이스라엘 군대가 어느 정도 이렇게 갖추어졌어요. 이제 이 미디안 군대하고 한판 붙을 일만 남았습니다. 고대 전쟁은요, 무기보다는 병력 대 병력이 중요하죠. 숫자가 중요합니다. 병력이 많아야 승산이 높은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요, 지금 모인 이스라엘 병력이 많다는 것입니다. 우리 4절을 보시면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기드온이 병력을 끌어모은 수가 처음에는 32,000명이 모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숫자가 많다고 해서 돌려보내시는데 3절 끝에 보시면요, 남은 자가 10,000명이었더라. 32,000명에서 22,000명을 돌려보내고 이제 10,000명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10,000명도 지금 하나님께서 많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 6절 중간에 보시면요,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이 물가에서 물을 마시는데 엎드려서 물을 핥아, 혀로 핥아 마시는 이 사람과 손으로 이렇게 움켜 마시는 사람으로 나뉘어졌습니다. 손으로 움켜 마신 사람만 남게 하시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돌려 보내셨습니다. 움켜 마신 사람이 300명이었습니다. 32,000명에서 300명으로 병력을 확 줄이셨습니다. 그 300명을 뽑았던 기준과 방법은 별다른 게 아니라 물 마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고르신 것이죠. 이 병력이 더 많아도 전쟁에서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 지금 퍼센트로 따지면 100%에서 99%가 아니라 1%로 전쟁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 300명이 용맹했다거나 싸움을 잘했다거나 그런 부연 설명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3만 명에서 300명으로 숫자를 줄이셨을까요? 왜 이런 방법으로 군대를 재편하셨을까? 구원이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적은 숫자라도 하나님 때문에 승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소소익손의 방법으로 300명을 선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7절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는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하나님께서 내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메뚜기 떼 같은 그 미디안 군대를 이기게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방법은 그 많은 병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300명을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숫자라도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해주시겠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방법이 소소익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숫자에 연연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32,000명으로 싸워야 승산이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숫자보다 하나님께 승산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99%가 아니라 1%를 선택하셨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 작은 300명으로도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결국에 소수지만 하나님께 붙들렸을 때 그 메뚜기 떼와 같은 그 미디안 군대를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작지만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작더라도 하나님께 붙들렸기 때문에 그런 놀라운 일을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영광 돌리려는 그 한두 명의 사람들이 모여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적은 인원이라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신실한 모습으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겠다는 그 의지를 갖고 있으면 적은 인원이라도 괜찮은 것입니다. 이 규모가 작아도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겠다는 그런 간절함만 있으면 괜찮은 것입니다. 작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려는 그 의지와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감동하시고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그 할아버지의 기도라는 책의 일부 내용입니다. 이 할아버지가 파도가 밀려오는 그 바닷가를 걷고 있습니다. 바닷가에서 이 바닷가에는 파도에 밀려서 수백 마리의 불가사리가 그 해변에 이렇게 널브러져 있습니다. 뜨겁게 내리쬐는 그 태양 아래에서 말라가는 그 불가사리들을 이 할아버지는 한 마리씩 집어서 다시 이렇게 바다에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던지고 있는데 한 젊은이가 와서 이제 무엇을 하시냐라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이 불가사리가 그 햇볕에 말라 죽어가기 때문에 지금 다시 바닷속으로 돌려보내고 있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이 젊은이는 웃으면서 할아버지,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보세요. 이 바닷가에는 지금 수백 마리의 그 불가사리가 있는데 언제 다 이걸 넣으려고 하십니까? 내일도 이 불가사리들이 이 바다로 밀려올 텐데 지금 도대체 뭐 하시는 거예요? 그 몇 마리를 보낸다고 해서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젊은이는 냉소적인 표정을 짓고는 그렇게 지나갔습니다. 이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불가사리 한 마리를 집어서 다시 바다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혼자 이렇게 중얼거립니다. 적어도 이 한 마리에게는 엄청난 차이가 있겠지. 바다에 한 마리씩 던지는 일이 작은 일이었지만 불가사리 한 마리의 그 생명을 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마리에게는 엄청난 차이가 있다라고 이 할아버지가 말한 것입니다. 작은 일이었지만 생명을 구했습니다. 오히려 작은 일이라도 생명을 구하는 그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믿었던 이 할아버지는 그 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누가복음 16장 10절 말씀입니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능력이 적을 수 있습니다. 또 가정이 경제적으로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교회가 여러 가지 면에서 부족하거나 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적은 것 때문에 속상해하고 적은 것 때문에 창피해하고 부끄러웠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 나 같은 사람 말고 저기 저 잘난 사람 사용하시겠지. 우리는 부족하니까 저기 저 큰 곳을 사용하시겠지. 열등감으로 살아갈 수도 있고요. 적은 것 때문에 위축되고 또 자신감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뒤에는 하나님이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신뢰하면 작지만 작을지라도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신앙인들은 밀어주시고 끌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야 할 줄 믿습니다. 내게 주어진 것들이 작지만 오히려 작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영광 돌리려는 그러한 최선을 갖고 살려고 한다면 아무리 오히려 작을지라도 신앙인에게는 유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족하다고 해서 의기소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족하다고 해서 작다고 해서 원망하고 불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작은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 작은 것들을 다 모으셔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신실한 사람들을 통해서 유익한 일들을 해 나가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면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작지만 하나님을 믿음으로, 작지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무장하면 개인도 가정도 그리고 교회도 하나님께서 유용하게 아주 멋지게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그 의지하려는 그 믿음만 있으면 작지만 부족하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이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동인의 모든 성도님들께서 오히려 작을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겠다는 그런 신실한 그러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붙들리셔서 당당하고 멋진 인생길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